네, 감사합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히 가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4월 11일 금요일 오전 7시 12분 출근 시작합니다. 오늘도 열심히 안전운전 하겠습니다. 그럼 출발! 미래로콜 왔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얼른 타.
고객이 탑승하였습니다. 안전운전하세요.
이거 잘 챙겨갖고 가. 가, 밥다 끓여갖고 가. 아, 저 양은 함흥냉면이.
함흥냉면이요?
예.
네.
잘 갖고 가, 기름.
안전벨트를 착용해주세요.
네, 여기 세워드릴게요.
목적지에 도착하였습니다. 요금은 7,400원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잔돈 드릴게요. 예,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현금으로 처리되었습니다.
네, 수고하세요. 좋습니다. 가보시죠. 우왕 벚꽃길 만개한 것 같습니다. 여기가 홍성천에 있는 벚꽃길인데 아래 꽃 구경하러 온 사람도 많고 학생 많네요. 네, 안녕하세요.
차 보낸 차예요?
아, 네, 타시면 돼요. 어디로 갈까요?
고객이 탑승하였습니다.
의료원이요.
안전운전하세요.
의료원이요.
안전벨트를 착용해주세요.
삼촌 차 왔다고, 예, 나왔어요. 예, 고마워요.
사장님 얼마나 왔시요?
잠시만요. 세워드릴게요.
네.
목적지에 도착하였습니다.
5,200원 나왔습니다.
6,000원 받으세요.
요금은 5,200원입니다.
네, 여기 있습니다. 잔돈.
1,000원 더 받아요.
<laughs> 예, 예, 감사합니다.
<laughs> 불렀으니까. 콜 불렀으니까. 아이고, 수고하셨어요.
예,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네. 뭐요?
안녕히 가시라고.
네, 고마워요.
<laughs> 네.
현금으로 처리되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오, 완료했습니다. 팁을 1,800원이나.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난 누가 오셨나 그랬더니 아는 분이로구나.
네. 천천히 타세요.
으쌰. 아이고. 할머니가 왜 안 나와?
그니까.
문을 덜 닫았나?
아니요, 다 드셨어요.
저쪽으로 가.
<laughs> 안녕하세요.
예, 수고하세요.
네, 오늘은 어디로 갈까요?
저기 삼성, 저기 그 삼성 그거 뭐라 그러나?
안전벨트를 착용해주세요.
센터? 삼성 센터 저기 그 뭐야? 내포로 가는.
삼성 서비스센터?
예. 거기 뭐.
삼성전자.
응.
뭐 고장 나셨어?
아니 그전에는 뭐 좀 가서 볼 것이 있어서.
아, 사실라고?
예. 덥기 전에 에어컨 한번
에어컨?
거기서 이쪽으로 꺾으면 되는데.
응?
꺾는 걸 내버려 기사 아저씨만 해줄게. 그거.
아저씨는 바쁜 모양이죠?
저 작업하신대.
응.
네?
뭘 또 무슨 작업을 하시는지 뭐 하신대.
에어컨 요즘에 집에다 이렇게 거실에 하나 큰 거 하나 놓고 방에 조그만 거 하나 놓잖아요.
예.
그런 게 한 150만 원에서 한 200만 원?
두 개 넣는데 거실 놓고 방에 놓는데
응. 예, 그 정도 할 거, 150에서 200 정도 사이 할 거예요.
방에 들어가 잘라니까 답답하길래 그러고 나서 난 방에 안 들어가.
그러니까.
방에는 저서뿌리 한 거 뭐 빨래 개놓고 뭐 그저거지 아니야. 그리고 이쪽 방에는 이제 애들들 침대 갖다 놓더지.
응.
걔네들도 와서 잠 안 자더라고요. 와서 밥만 먹고 그냥 가.
가고.
예.
그럼 여기 세워드릴게요.
여기 내려?
네.
응, 여기 내리라고. 으차.
도착하였습니다.
안, 으차. 으쌰.
요금은 19,400원입니다.
집행이.
천천히 내리세요, 천천히.
이따가 전화 드릴게요.
네.
조금만 제가 하겠습니다.
영수증 드릴까요?
예.
정상 처리되었습니다. 정상 처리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어머니 감사합니다.
예, 수고하세요. 연락드릴게요.
네.
예.
완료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니, 왜 이쪽으로 안 오고 왜 또 그쪽으로 왔대?
고객이 탑승하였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안전운전하세요.
<laughs>
안전벨트를 착용해주세요.
응.
어디로 갈까요?
저기 성모병원이요.
성모병원이요.
네. 아니, 그리고 옆에 아무 사유가 있다 해도 뭐 사유가 맨날 부르대면 저도 돈 벌어야 사는 놈이 그러면 되겠어요? 그렇다고 해서 뭐 장마또 돈 받자니 그렇고 안 받자니 그렇고 곤란하잖아.
맞아요. <laughs>
이게 내가 솔직히 안 부르지.
네, 더 안 부르시더라고요.
예, 안 불러요. 못 불러요.
네.
우리 내 같은 돈 주고라도 내가 마음이 편하지 않아요.
아하, 맞아요. 다들 그러시던데. <laughs>
예, 그래서 차를 못 부르게 되더라고.
네, 맞아요.
아이고, 수고하셨습니다.
여기 세워드리겠습니다.
예, 여기 있습니다.
목적지에 도착하였습니다. 요금은 6,500원입니다.
네, 3,500원 있습니다.
예, 예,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히 가세요.
네.
내려드렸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좋습니다. 좋아요.
현금으로 처리되었습니다.
사위분이 택시 하신다고요. 번호 딱 들으니까 저 그분 알아요. 이게 주변에 택시가 있어도 아는 사람 부르는 게 더 어려워요. 마음이 불편해서. 방금 또 그 말씀 하시네. 현재 시간 오후 7시 10분입니다. 저녁 영업 나왔습니다. 오늘도 오후 영업까지 13만원 했습니다. 하하하하. 그래서 또 영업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고객이 탑승하였습니다. 안전운전하세요.
조양 오피스텔이요?
조양 오피스텔이요.
안전벨트를 착용해주세요.
여기.
여기 세울까요?
네네.
네.
목적지에 도착하였습니다. 승인 요청 중입니다. 정상 처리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수고하셨습니다.
완료했습니다. 기본요. 오늘은 뜨는 거 다 잡겠습니다. 가릴 처지가 아닙니다. 무조건 다 잡아야 됩니다. 어우, 쿠야. 조명 켜니까 더 예쁘네요. 벚꽃길. 안녕하세요.
왜 돌아갔다 이리 오시는 거예요?
아, 예, 안 계신 것 같아서 어디로 갈까요?
여기. 조양문 제일은행 앞에요?
저기 금액 얼마 안 나올 건데 10,000원 걸고 가. 내가 10,000원 해줄게. 10,000원 걸고 가.
우리 오빠.
아, 예, 감사합니다. 외국 사람들 많네 여기. 아, 농번기라서 그러나?
응. 제일은행 앞에?
예, 여기 세우면 될까요?
예. 네네. 오빠 잘 차려? 네네.
예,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네, 지금 광천 왔는데 들어오다가 콜을 하나 잡았습니다. 한번 빨리 한번 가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어디로 갈까요?
장군산 오리 쪽이에요.
장군산 거리야.
안전벨트를 착용해주세요.
여기서 하면 될까요?
네네.
목적지에 도착하였습니다.
영수증 주세요.
네.
승인 요청 중입니다. 정상 처리되었습니다. 정상 처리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네, 안녕히 가세요.
수고하셨습니다.
완료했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KB.
KB국민은행이요?
안전벨트를 착용해주세요.
네, 세워드릴게요.
목적지에 도착하였습니다. 요금은 2,600원입니다.
찬. 예, 감사합니다.
현금으로 처리되었습니다.
손님 내려드렸고요. 방금 인천공항 떴었는데 도너콜 떴네요. 아, 인공 한번 가보나 했는데 인천 운서동 떴었는데, 아, 손이 덜덜 떨리는데 오늘 갔다 왔으면 내일 놀아도 되는데. 아, 너무 아까워요. 인공 처음 봤어요. 처음 콜로 뜨는 거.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디로 갈까요?
고객이 탑승하였습니다.
일단 저기 너 집으로 갈 거야?
안전운전하세요.
일단 이쪽으로 가주세요. 오른쪽으로.
안전벨트를 착용해주세요. 목적지에 도착하였습니다. 요금은 10,100원입니다.
네, 10,000원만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십시오.
예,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현금으로 처리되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콜이 수신되었습니다. 배차에 실패하였습니다.
아, 사원님 내려드렸습니다. 그런데 미래로 바로 떴는데 실패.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대한정강.
네?
대한정강.
대한정강?
네.
잠깐만요. 대한제강?
저.
대한정강?
네.
정강? 어디 있을까요? 회전?
콜이 수신되었습니다.
여기로 갈게요.
안전벨트를 착용해주세요.
목적지에 도착하였습니다. 요금은 12,200원입니다.
예, 이. 응. 돈.
12,200원.
괜찮아?
네, 감사합니다.
예.
아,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히 가세요.
현금으로 처리되었습니다.
길손님 완료했습니다. 4월 11일 금요일 영업 마감하겠습니다. 오늘 총 운행거리는 240km, 영업시간은 13시간, 영업 횟수는 32번, 오늘 시간당 금액은 20,800원 했습니다. 그래도 오늘 또 2만원 넘겨봤네요. 오늘 또 아쉬운 게 하나 있었습니다. 아까 할증 시간에 인천공항 콜이 하나 떴었는데 도너콜로 떠서 놓쳤네요. 그거 갔다 왔으면 토요일은 하루 쉬어도 되는데 아깝습니다. 오늘 하루도 모두 고생하셨습니다. 저는 이제 집에 가서 쉬고 토요일날 오후부터 출근해서 열심히 한번 일해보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안녕.